천상의 책 14권 65장 1922년 10월 6일. 인간 행위가 신적 행위로 바뀌는 하느님 뜻 안의 영역. 이 숭고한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은 최초의 피조물. 언제나 사랑하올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는 내가 기도하고 있을 때였다. 그분은 두 팔로 내 목 언저리를 감아 안으시고 말씀하셨다. 딸아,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내 뜻의 무한한 바닷속으로 들어가자. 내 뜻에 잠기지 않고 내게서 나오는 것이 하나도 없도록 하기 위해서 말이다. 생각과 말과 심장박동과 일과 발걸음 따위 모든 것을 내 뜻 안에 정착시켜야 한다. 그러면 네가 행하는 것 하나하나에 대해서 하나의 재산을 더 차지하고 더 큰 권한을 얻게 될 것이다. 창조사업의 목적에 따라 사람의 모든 행위들은 내 의지 안에서 생명을 얻어야 하고 이 의지 안에 그들의 영역을 형성해야 한다. 이는 모든 인간 행위가 다시 없는 고귀함과 거룩함과 지혜의 인장이 찍힌 신적 행위로 변모되는 영역이다. 사람이 우리 성삼위를 떠나는 것은 우리의 뜻이 아니었다. 우리의 뜻은 사람이 우리와 함께 살면서 우리와 닮은 모습으로 자라나고 우리 자신의 방식으로 활동하는 것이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의 모든 행위가 내 뜻 안에서 수행되기를 바랐다. 내 뜻의 무한한 바다 안에 사람 자신의 작은 강을 만들 자리를 주기 위함이었다. 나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한 대지주 아버지처럼 행동하였다.
내 토지 중에서도 한가운데에 있는 땅을 너에게 주마. 네가 내 토지 밖으로 나가지 않고 내 부 안에서 나 자신의 고귀함과 내 사업의 위대함으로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다. 그러면 누구든지 네가 내 아들임을 인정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의 그 큰 선물을 받아들이지 않고 낯선 땅으로 가서 비참하게 살며 잔인한 원수들의 종살이로 스스로의 품위를 떨어뜨린다면 사람들은 그에 대해 어떻게 말하겠느냐? 하지만 그와 같이 행동한 것이 인간이었다. 이제 나는 내 의지 안에 이 영역, 이 작은 강을 너에게 요구한다. 너의 생각 하나하나가 내 의지 안에 흘러들게 하여라. 그러면 그것이 모든 사람의 모든 생각의 근원인 우리 성삼위의 지성의 반영으로 모든 지성들 위에 솟아올라 그 각 생각의 공경을 신적인 방식으로 우리에게 줄 수 있다. 마찬가지로 너의 말과 일도 흘러들게 되면 이들이 만물을 창조하고 모든 이의 말의 기원이 된 우리 성삼위의 피앗의 반영으로 또 만물의 생명이요 활동의 근원인 우리 사업의 반영으로 솟아올라 만물이를 감돌면서 우리 자신의 피앗과 우리 사업의 거룩함을 지닌 각각의 말과 일의 영광을 우리에게 줄 수 있다. 딸아, 비록 단 하나의 생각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것이 내 뜻 안에서 행해지지 않으면 인간적인 영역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 그 작은 강이 형성되지 않기에 내 뜻이 자신을 알리며 다스리고자 땅으로 내려올 수도 없게 된다. 이 말씀을 듣고 나는 그분께 궁금증을 털어놓았다.
저의 사랑이신 예수님, 교회가 생활을 시작한 지 아주 오래되었고 그동안 수많은 성인들을 배출했습니다. 그들 중에는 하늘과 땅을 놀라게 할 만큼 덕행이 뛰어나고 큰 기적을 행한 이도 적잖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온전히 하느님 뜻 안에서 활동하지 않아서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그 영역을 이루지 못했다는 것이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게다가 이것을 이루시려고 주님께서 다만 저를, 사람 가운데 가장 무능하며 못됐고 무지한 저를 기다려 오셨다니 도저히 믿기지 않는 말씀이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설명해 주셨다. 들어라, 딸아. 내 지혜는 사람이 알아듣지 못한 채 그저 머리를 숙이고 말없이 경탄할 수밖에 없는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있다. 사람이 내게 법을 명하거나 누구를 택하고 어느 때를 택하여 내 자애를 펼치라고 명할 수 없는 것이다. 나는 우선 성인들을 길러야 했다. 할 수 있는 한 완전하게 나를 닮아 내 인성의 복사판이 되어야 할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이 일은 이미 이루었다. 이제 내 자애는 이를 넘어 더욱 넘치는 사랑을 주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내 인성 안으로 들어와 내 인성의 영혼이 하느님 뜻 안에서 행한 것을 본으로 삼아 그대로 행하기 바란다. 앞의 성인들은 그들이 살았던 시대 안에 한정된 채 내 구원 사업에 협력하여 영혼들을 구원하고 법을 가르치며 죄를 몰아내는 일을 하였다. 그 다음 사람들은 그 한계를 뛰어넘어 내 인성의 영혼이 하느님 뜻 안에서 행했던 바를 그대로 본뜨게 될 것이다.
이들은 모든 세기와 모든 피조물을 쌓안고 모든 사람 위에 솟아올라 창조사업의 권리를 회복하리니, 나의 권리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의 권리도 회복하여 만물을 원초적 기원에로, 창조사업의 목적에로 데려올 것이다. 내 안에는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다. 이 내가 만물을 창조한 이상 그들이 내게 돌아올 때도 내 손에서 나왔을 때와 꼭 같이 질서 있게 돌아와야 한다. 내가 앞서 말한 영역, 곧 인간 행위가 내 뜻 안에서 신적 행위로 바뀌는 영역을 최초로 이룩한 이는 나다. 그러나 나는 이 일을 보류해 두었다. 따라서 내게서 갈라놓을 수 없는 내 사랑하올 엄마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그것을 모르고 있었다. 그럴 필요가 있었던 것은 먼저 내 인성에 이르는 길과 문과 방이 알려져야 했기 때문이다. 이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내 안으로 들어와 내가 행한 바를 본뜰 수 있었겠느냐. 이제 때가 되었다. 피조물이 이 영역 안으로 들어와서 나 자신의 것 안에서 그의 것을 이루기도 할 때 말이다. 내가 너를 그렇게 할 첫사람으로 불렀다고 해서 의아한 표정이 될 이유가 있겠느냐. 사실 나는 너를 그 첫사람이 되도록 불렀다. 내게 아무리 소중한 영혼이라고 하더라도 너 말고 다른 사람에게 내 뜻 안에서 사는 법과 내 뜻의 효과 및 피조물이 이 지고한 의지 안에서 활동할 때 받게 되는 놀라운 선들을 알려준 적이 없었던 것은 그 때문이다. 성인들의 생애나 또는 교리서들을 꼼꼼히 살펴보아라. 네가 원하는 수만큼 얼마든지 찾아보아라.
그 어디에서도 피조물 안에서 활동하는 내 의지와 내 의지 안에서 활동하는 피조물에 대한 놀라운 언급을 찾아낼 수 없을 것이다. 기껏해야 자기 포기나 두 뜻의 일치를 찾아낼 수 있을 뿐, 피조물 안에서 활동하는 하느님의 뜻과 하느님의 뜻 안에 활동하는 피조물 이야기는 눈 씻고 보아도 없을 것이다. 그것은 내 자애가 이 숭고한 삶에 피조물을 부를 때가 아직 아니었음을 뜻한다. 내가 너한테 하라고 한 기도 방식조차 다른 누구에게서도 볼 수 없는 것이 아니냐. 그런즉 너는 주의를 기울여라. 내 정의가 이를 요구하고 내 사랑이 외치고 있다. 내 지혜는 이 목적 달성을 위해 모든 것을 마련하고 있다. 우리 성삼위가 너에게 바라는 것은 바로 창조사업의 권리와 영광인 것이다.